지금 이대로 충분합니다. 정말 충분합니다. 당신이 얼마나 애쓰고 살고 있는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줄 알았죠. 나도 모르게 마음 한구석에는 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나는 왜 이렇게밖에 안 될까? 나는 왜 이 나이에도 여전히 부족할까? 나는 왜 대단하지 못할까? 하지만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지금의 당신을 있는 그대로 충분하다라고 말해줄 시간이 왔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살아왔어요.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낸 날들을 생각해 보세요. 스무 살도 넘어, 서른 살도 넘어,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밤을 견뎠나요? 얼마나 많은 아픔을 꾹 참고 얼마나 많은 걸 혼자서 해냈나요? 그런데도 당신은 여전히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봤어요. 당신의 가족을 돌보고 회사를 다니고 내가 돌봐야 될 이들을 돌보고 자식을 키우고 부모를 챙기고 있잖아요. 남들이 몰라줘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누군가를 돌보기 위해 잊어버렸던 나의 이름을 한번 불러보세요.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스스로를 부르고 위로하지 않았다면 이제는 나를 안아줄 시간입니다. 오늘의 이 시간이 당신에게 가장 따뜻한 햇살 한 줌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아마 누군가의 딸이나 아들, 누군가의 아내나 남편, 혹은 누군가의 엄마나 가족으로, 회사의 직원으로, 누군가의 친구로 살아오느라 너무 많은 이름으로 불렸을 것입니다. 그렇게 불리는 수많은 이름 뒤에 숨겨진 진짜 나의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부모의 기대에, 남편이나 아내의 기대에 맞춰야 했고, 아이의 요구를 채워야 했고, 부모의 걱정을 덜어드려야 했고, 직장에서는 내가 맡은 일을 다 해야만 했죠. 그러다 보니 어느새 나는 내가 뭘 원하는 사람이지? 나는 어떤 사람이지? 나는 어떻게 살고 싶지? 라는 질문을 멈춘 채 살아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내 삶에 나를 초대할 시간입니다. 이 문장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이 한 문장이 그렇게 어색하게 느껴진다면 그만큼 당신은 자신을 오랫동안 외면해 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영혼은 여전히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글을 듣고 있는 당신의 마음속에서도 아주 작은 속삭임이 들릴 거예요. 맞아, 나도 나를 사랑하고 싶어. 나도 나에게 잘해주고 싶어. 그 소리에 따라 오늘의 삶에 아주 작은 기적을 초대해 봅시다. 그 첫걸음이 바로 확언입니다. 확언은 뭘까요? 왜 확언이 중요한 걸까요? 사람의 말에 마법이 있는 거 알고 계세요? 특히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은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난 사랑받아 마땅한 존재야. 난 이미 모든 걸 갖추고 있어. 이렇게 매일 스스로에게 말해준다면 어떨까요? 당신의 잠재의식은 그 말을 진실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바뀌기 시작하죠. 당신의 생각, 당신의 눈빛, 당신의 말투, 당신의 태도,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확언이 가지고 있는 힘입니다. 지금부터 열심히 살아온 당신을 위해 도움이 되는 확언 열다섯 가지를 들려드릴게요. 지금부터 당신에게 들려드릴 이 열다섯 가지의 말은 결코 허무맹랑한 위로가 아닙니다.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이 확언들을 통해 자신의 삶을 스스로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으로 들으세요. 들으시면서 내 입술로 소리내서 말해보세요. 가슴에 손을 얹고 느끼면서 확언을 반복하셔도 좋습니다. 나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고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다. 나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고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다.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내 인생에서 가장 귀한 존재다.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내 인생에서 가장 귀한 존재다.
나는 나의 생각과 감정을 온전히 존중할 자격이 있다. 나는 나의 생각과 감정을 온전히 존중할 자격이 있다. 나의 하루하루는 이미 의미와 가치를 쌓고 있다. 나의 하루하루는 이미 의미와 가치를 쌓고 있다. 나는 세상이 주는 기준보다 내 마음의 소리를 더 믿는다. 나는 세상이 주는 기준보다 내 마음의 소리를 더 믿는다. 내가 나를 아끼는 선택을 할수록 삶이 풍요로워진다. 내가 나를 아끼는 선택을 할수록 삶이 풍요로워진다. 내가 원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사랑의 시작임을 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사랑의 시작임을 안다. 나는 오늘도 나에게 가장 필요한 걸 스스로 줄 수 있다. 나는 오늘도 나에게 가장 필요한 걸 스스로 줄 수 있다. 나는 내 삶을 가꾸는 최고의 조력자다. 나는 내 삶을 가꾸는 최고의 조력자다. 나는 지금 이 순간 나를 따뜻하게 바라본다. 나는 지금 이 순간 나를 따뜻하게 바라본다. 나는 매일 성장하는 사람이다. 나는 매일 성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를 믿는 사람이다. 나는 나를 믿는 사람이다. 나는 이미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 나는 이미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 나는 나 자신을 응원할 줄 아는 사람이다. 나는 나 자신을 응원할 줄 아는 사람이다. 나는 나와 함께하는 시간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이다. 나는 나와 함께하는 시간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이다.
이 열다섯 가지의 문장을 하나로 줄여본다면 지금 이대로 충분하다입니다. 이 모든 확언들은 지금 이대로 충분하다라는 강력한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 존재합니다. 자기 자신을 깎아내리는 버릇을 이제 그만하세요. 다른 사람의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 나는 없다고 생각하며 살아왔던 습관도 벗어버리세요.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스스로를 사랑하고 돌보기를 바란다면 여러분부터 그 삶을 선택해 살아가세요. 당신은 존재만으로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지금 이런 확언을 한다고 뭐가 달라져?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내가 뭘 바꾼다고 변하게 될까? 진짜 변화는 거창하지 않아요. 하루 한마디 말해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너무 어렵다고 느껴진다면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라는 한 문장으로 시작해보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확언들을 하나하나씩 거울 앞에 붙여서 적어 놓으세요. 이 중에 한 문장도 좋고 모든 문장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처음 자신의 얼굴을 보는 것처럼 자신을 바라보며 이렇게 이야기해 주세요. 내 삶에 새로운 말을 선택할 거야. 내 삶에 새로운 믿음을 선택할 거야. 그렇게 하루에 딱 한 번씩만 나는 나를 사랑할 거야. 혹은 어떻게 하면 나를 더 사랑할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세요. 첫날엔 너무 어색할 거예요. 이제 여러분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나를 공격하는 말 대신 나를 아껴주는 말을 선택하세요. 나를 돌보는 말을 선택하세요. 이제는 남을 돌보는 말보다 나를 돌보는 말이 더 필요한 시기입니다. 나는 나를 돌볼 거야. 나는 나를 사랑할 거야. 나는 나의 필요를 말할 거야. 나는 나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줄 거야. 여러분은 이 하나의 책임을 꼭 다하셔야 합니다. 어떤 책임이냐고요? 내가 나 자신을 잘 돌볼 책임 말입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 당신보다 당신을 더 잘 돌볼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당신의 가족도, 자녀도, 부모도, 친구도 당신의 마음을 대신 돌봐줄 수 없습니다. 그들이 당신 대신 당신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 스스로에게 잘해주세요. 나는 나를 사랑해 라는 말이 어색하지 않도록 반복하고 또 반복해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삶이 전혀 다른 길로 펼쳐질 겁니다. 작은 선택이 큰 기적을 만듭니다. 하루에 단 한 번의 작은 선택이 당신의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내가 가진 생각 중 가장 나에게 도움이 되는 생각을 선택하는 것이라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수많은 말들 중에서 나를 미워하고 공격하는 말 대신 나를 믿어주고 힘을 실어주는 말을 선택한다면, 그 선택이 나를 찌르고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안아주는 것이라면 당신의 삶은 얼마나 더 아름답게 변할까요? 그리고 그렇게 힘있고 아름다워진 당신이 그 사랑을 얼마나 더 좋은 곳에 많이 흘려보낼 수 있을까요? 당신의 삶 전체를 그렇게 하나하나씩 바꾸는 씨앗으로 당신의 말을 사용하세요. 저는 당신을 믿습니다. 여기까지 들은 나는 이미 준비된 사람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이미 변화의 문 앞에 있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이제 그 문을 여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를 하루에 열 번, 백 번 한번 해보세요. 당신은 이미 모든 걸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그 모습 그대로 충분합니다. 그럼 당신을 위한 확언을 하나 시작해 보시겠어요? 지금 이 순간 가장 따뜻해질 당신을 위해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조금만 더 잘해주세요. 조금만 더 사랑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